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아이콘인 임윤아와 이준호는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특별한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우정과 동료애가 어우러진 두 사람의 관계는 화려한 케이팝의 세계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. 소녀시대의 매혹적인 보컬 윤아와 오후 두 시의 카리스마 넘치는 가수 준호는 항상 서로의 곁에 있는 모습이 포착되어 팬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붐비는 공간에서도 서로를 바라보는 두 사람의 눈빛에서 두 사람의 편안한 분위기와 케미가 느껴집니다. 두 사람은 종종 서로에게 속삭이거나 사적인 농담을 나누며 웃음을 터뜨리는 모습도 자주 목격됩니다. 두 사람을 듀노라는 애칭으로 부르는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광경입니다. 두 사람은 끊임없이 진화하는 케이팝 업계에서 엔터테이너로서 함께 일한 경험에서 비롯된 상호 이해와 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의 유대감은 직업 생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. 시상식에 참석하거나 서로의 개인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등 윤아와 준호는 항상 서로에게 끌린다고 합니다. 이러한 유대감은 두 사람의 우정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서로 곁에 머물고 싶다는 열망으로도 이어졌습니다. 이는 두 사람의 뿌리 깊은 유대감과 상호 존중의 증거입니다. 결론적으로 윤아와 준호의 관계는 직업의 경계를 뛰어넘어 서로를 위로하는 아름다운 친족 관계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서로를 향한 애정과 곁에 머물고 싶어하는 두 사람의 모습은 분주한 케이팝계에서 우정과 동료애의 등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 섹션에 알려주세요. 그리고 더 많은 업데이트를 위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